어, 안녕하세요. 유월 이십팔일 아, 화요일인데요. 어우, 세상에 밤새도록 태풍이 불어가지고 막 다 날라갔어요. 떨어지고 난리 났네요. 어이구야. 세상에 바람이 불어서 이게 다 날라갔어요. 세상에. 다라가 날라가고 파케스가 날라가고, 저 보세요. 다라가 절로 날라갔어요. <laughs> 아이고. 여러분은 피해 입은 거 없으신지 걱정이네요. 피해 입으시면 안 되는데. 아유, 저 먹구름 좀 보세요. 굉장합니다. 밤에 너무 놀래가지고 잠을 제대로 못 자요. 막 바람이 막 쿵쾅쿵쾅 날아가고 난리가 나. 얘네들은 안에 있으니까 상관없지만, 어우, 바람이 이렇게 불을 수가 없어요. 이야, 세상에 막 날아가. 이 실내 아닌데도 바람이 계단에서 올라오는 거야. 이야, 세상에나. 얘네들은 아무리 좋지도 않잖아. 안에만 있어서. 그치? 예쁘다. 초록해졌어. 완전 초록등이가 돼버렸어, 완전히. 응? 초록해도 예쁘구나. 음, 얘네들도 어제 막 화상 입어가지고 데려다 놨어요. 아가들을. 어. 날씨가 아주. 뭐하니? 이리 와. 들어와. 끝까지 다 했어? 들어가 있어, 방에. 그렇지. 엄마 불 켜줄게. 저 소파에 올라가. 거기 있어. 거기 가만히 있어. 아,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그래도 저기는 괜찮아요. 안전하네요. 어제 제가 여기 철거했거든요. 응? 모기장 다 철거했답니다. 이렇게 비, 이렇게 바람 불 줄 모르고, 어머, 철거 잘했네. 다 날아갈 뻔했는데. 철거해서 뻥 뚫려놨답니다. 얘만 이렇게 놔두고. 얘네들은 괜찮네요. 바람 불었지만 여기는 아무 이상 없이 날아가지 않았네요. 그죠? 여기 아이들도 어, 침대 까, 밑에, 밑에 까는 거 철거하고 이쪽에다 갖다 놔가지고 얘네들 올려놨어요. 음, 비 좀 그만 맞으려고 안에다 쑥 밀어놨죠. 음, 그래. 여기는 피해 입은 거 없어요. 여러분, 오늘도 어, 이십팔 일이지만 곧 유월달도 이제 끝나는 달이 되네요. 아, 세월이 참 빠른 것 같아요. 벌써 반년이 지났어요. 왜 이렇게, 응? 날짜도 빨리 가고 달도 빨리 가는지 모르겠어요. 그죠? 참 빠른 것 같아. 하는 것도 없이. 다들 각자 하는 일 열심히 하시고 피해 입지 마, 않았으면 좋겠고요. 단돌이 잘하세요. 태풍이 왜 이렇게 부는지 모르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이만, 어, 영상 마치겠습니다. 항상 건강하세요. 사랑합니다. 안녕.